자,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 수요일, 빛, 아, 목요일 <laughs> 빛나는 아침 샤이니모닝의 노원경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오늘도 이 시간, 아, 이 자리 아침에 눈 뜨고 첫 시간 주님 어, 사랑함으로 이렇게 예배드리시는 모든 샤모 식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우리의 삶의 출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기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그 마음이시죠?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어, 우리의 오늘 하루를 비춰보고 또 그 길을 걸어가기를, 그러한 이 아침 되시기를 어, 축복하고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역대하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 읽겠습니다. 유다의 온 백성은 웃시야를 왕으로 삼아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뒤를 잇게 하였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열여섯 살이었다.
아마샤 왕이 죽은 뒤에 웃시야는 엘랏을 재건하여 유다에 귀속시켰다.
웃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그는 열여섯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 쉰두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골리야는 예루살렘 태생이다.
그는 자기 아버지 아마샤가 한 모든 일을 본받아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의 곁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주는 스가랴가 있었는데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웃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 그가 주님의 뜻을 찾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일마다 잘되게 하여 주셨다.
웃시야가 전쟁을 일으켜 블레셋과 싸우고 가드성과 야브네성과 아스돗성의 성벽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지역 안에 성읍들을 세웠다.
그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블레셋 사람과 구르바알에 사는 아라비아 사람과 마온 사람을 쳤다.
암몬 사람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쳤다. 웃시야가 매우 강하게 되었으므로 그의 이름이 저 멀리 이집트 땅에까지 퍼졌다.
웃시야는 예루살렘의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굽이 이 세 곳에 망대를 세우고 그곳을 요새로 만들었다.
그에게는 기르는 가축이 많았다. 언덕지대와 평지에는 농부들을 배치시켰고 산간 지방에는 포도원을 가꾸는 농부도 두었다. 그는 농사를 좋아하여서 벌판에도 곳곳에 망대를 세우고 여러 곳에 물웅덩이도 팠다.
웃시야에게는 언제든지 나가서 싸울 수 있는 큰 규모의 군대가 있었다. 여히엘 병적 기록관과 마아세야 병무 담당 비서관이 이들을 징집하여 병적에 올렸다. 이 두 사람은 왕의 직속 지휘관 가운데 한 사람인 하나냐의 지휘를 맡았다.
군대에는 이천육백 명의 장부가 있고
그들의 밑에도 왕의 명령이 떨어지면 언제라도 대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삼십만 칠천오백 명의 군사, 군인들이 있었다.
웃시야는 이 군대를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무리인대로 무장시켰다.
예루살렘에는 무기 제조 기술자들을 두어 새로운 무기를 고안하여 만들게 하였으니 그 무기는 망대와 성곽 모서리 위에 설치하여 활과 큰 돌을 쏘아 돌, 어, 날리는, 날리는 것이었다. 그의 명성이 사방으로 퍼졌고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으므로 그는 매우 강한 왕이 되었다.
웃시야 왕은 힘이 세어지면서 교만하게 되더니 드디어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에다가 분향을 하려고 그리로 들어간 것이다. 이것은 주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이었다.
아사랴 제사장이 용감하고 힘이 센 주님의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왕의 뒤를 따라 들어가면서
웃시야 왕을 말렸다. 제사장들이 외쳤다. 웃시야 임금님께서는 들으십시오. 주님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일이 아닙니다. 분향하는 일은 이 직무를 수행하도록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 곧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거룩한 곳에서 얼른 물러나시기 바랍니다. 왕이 범죄하였으니 주 하나님께 높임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웃시야는 성전 안 분향단 옆에 서서 향로를 들고 막 분향하려다가 이 말을 듣고 화를 냈다. 그가 제사장들에게 화를 낼 때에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다.
아사랴 대제사장, 대제사장과 다른 제사장들이 그를 살펴보고 그 이마에 나병이 생긴 것을 확인하고 그를 살펴보고 그의 이마 그를 곧 그곳에서 쫓아냈다. 주님께서 웃시야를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는 급히 나갔다.
그는 죽는 날까지 나병을 앓았다. 주님의 성전을 출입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았으므로 나병 환자인 그는 별궁에 격리되어 여생을 보냈다. 왕자 요담이 왕실을 관리하며 나라의 백성을 다스렸다.
웃시야의 통치기간에 일어났던 다른 사건들은 초기의 것에서부터 후대의 것에 이르기까지 아모스의 아들 예언자 이사야가 기록하여 두었다. 웃시야가 죽어서 그 나병
웃시야가 죽어서 그의 조상과 함께 잠드니 환자였다고 해서 왕실 묘지에 장사하지 않고 왕가에 속한 변두리 땅에 장사하였다.
왕자
왕자 요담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아멘. 자, 역대기 또 열, 열왕기 말씀을 대할 때면 마치 이스라엘 왕조 역사 다큐멘터리 한 편씩 보는 것 같은 마음입니다. 한 장 한 장을 열 때마다 새로운 왕이 등극을 하고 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는 선한 왕이기를 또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한 왕이 되기를 하는 바람으로 시작이 되지만 그 종극은 그렇지 못한 경우들 많이 실망하고 또 안타까운 마음이 아마 우리 샤모 식구들 모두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행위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아침에 예배를 드리고 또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하루를 살아간다 할지라도 정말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길을 걸어가는 지속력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드는 것, 이것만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오늘은 웃시야 왕입니다. 아마샤의 아들이죠. 열여섯 살에 왕위에 올라갑니다. 또 오십이 년 동안 꽤 오랜 시, 어, 시간을 세월을 다스리게 되죠. 아버지를 본받아서 어, 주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스가랴 선지자가, 스가랴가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은 하나님의 뜻을 찾았기에 어, 웃시야 왕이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웃시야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강하게 하시고 또 이집트까지도 그 이름을 퍼지게 하십니다. 정치, 경제, 군사 이 모든 것 두루 모두 강성해집니다. 십오 절 후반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후반절. 그의 명성이 사방으로 퍼졌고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으므로 그는 매우 강한 왕이 되었다. 똑같은 역사의 반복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릅니다. 또한 옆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만들고 또 가르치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때의 나라가 강해집니다. 왕의 이름 또한 널리 퍼지게 되죠. 자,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면서 다른 길이라, 어, 다른 길이 아니라고 성경에서는 목 놓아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다 동일한 말입니다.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아간다. 하나님을 멀리한다. 그것은 진정 인간이 죄인이다라는 것을 여실하게 보여주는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웃시야 왕도 부강해지고 그의 명성이 주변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볼 때 지금까지의 패턴을 보아서 살짝 불안감이 엄습하게 되죠. 잘 될 때 가장 경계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늪을 건너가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대부분 여기에 다 빠지고 걸려 넘어지는 곳, 그 늪을 빠지는 모습을 보면 안타깝지만 계속적으로 보게 되는 부분입니다. 바로 교만의 늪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십육 절. 웃시야 왕은 힘이 세어지고 교만하게 되더니 드디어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에다가 분향을 하려고 그리로 들어간 것이다. 이것은 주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이었다. 자, 이에 아사랴 제사장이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들어가서 이를 말립니다. 분향하는 일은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물러가시라. 왕이 범죄하였기에 주 하나님께서 높임을 받, 어, 주 하나님께 높임을 받지 어려울 것이다, 못할 것이다 라고 웃시야 왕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이를 받아들이고 만약에 이 자리에서 회개했다면 그의 말년이 달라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왕은 이 말을 듣고 분향하려다가 말고 제사장들에게 도리어 화를 내고 맙니다. 그때 그 순간에 이마에 나병이 돋칩니다. 나병이 발병한 것을 제사장과 제사장들이 보고 그곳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왕이 쫓겨나게 되죠. 웃시야 왕은 죽는 날까지 나병을 앓게 됩니다. 성전 출입도 금지가 되고 또 왕궁에서도 쫓겨나서 별궁에서 격리된 인생을 마지막 여생을 어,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살게 됩니다. 또 아들 요담이 왕실을 관리하게 되는데요. 그의 마지막은 나병 환자로 생을 마감하게 되기 때문에 왕실 묘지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는 변두리 땅에 묻히게 됩니다. 신앙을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은 어, 백 미터 단거리가 아닙니다. 장거리 마라톤입니다. 잠시 반짝이는 신앙은 결국에는 승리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신앙이 한때 아름다운 추억으로 그냥 기억되면 안 됩니다. 지금이 중요하고 또 앞으로 그 길을 지속적으로 걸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중심이, 어, 우리의 하나, 어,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중심의 삶이어야만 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만이 우리의 신앙을 바른 길로 걷게 합니다. 그 중심이 바뀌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외부적인 어떠한 요인으로 의해서 바뀐 듯 하지만 다시 돌아가는 것은 그 중심이 하나님으로 가득하지 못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지금에 만족하고 지금에 잘 되는 것, 혹시라도 이것이 나의, 나의 잘함, 나의 잘됨, 내가 한 일, 나의 능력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이 시간에 다시 돌이켜서 주님 앞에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기를 원합니다. 지금에 만족하고, 어, 어, 지금이 평안이고 또 지금이 잘 되는 때라고 한다면 진정 나를 쳐서 주님 앞에 복종함이 필요합니다. 너무 쉽게 교만에 빠지고 자만에 빠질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곤고한 때라고 한다면 이때 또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반드시 붙잡아야 합니다. 이때는 버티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신앙의 성숙이 이루어집니다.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우리의 믿음이 그 근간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선하신 왕께서 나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이 신앙의 근본, 이 신앙의 기본이 흔들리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이것만이 우리의 절대 신앙으로 가지고 간다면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그리고 어떠한 순간에도 멈춰 섰을 때 그 사랑과 믿음 안에 머물러 있는 곳, 어, 그 샤모 식구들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새벽에 이 아침을 깨워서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하는 인생이 계속적으로 지속하기를 바랍니다. 그 인생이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만약에 있다 하더라도 다음날 아침, 새 아침에 하나님께서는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가는 우리 샤모 식구들 되시기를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샤이니 액션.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를 살펴볼 때 신앙의 성장과 성숙이 내 삶에 있는가 한번 질문해 봅시다. 그리고 오늘은 주님과 조금 더 친밀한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을 살아가면서 마음으로 주님을 계속 계속 부르는 것, 주님을 찾고 주님께 듣고 주님과 대화하는 것. 먼저는 마음으로 주님을 부르는 것, 주님, 예수님 이렇게 계속적으로 부르는 것. 이것이 오늘의 샤이니 액션입니다. 자, 기도할게요. 어제의 신앙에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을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내일도 반드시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이러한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음. 오늘 웃시야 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어, 점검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 믿음의 줄로 우리를 어, 묶어주시기를 어, 바랍니다. 음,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어, 그 말씀 꼭 붙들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그리고 우리를 보내신 그곳에서 진리의 빛으로, 사랑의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샤이니 데이입니다. 그러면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 주님과의 교제, 기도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주님.